우리가 배우는 이 다층으로 돼 있는 이 레이어로 돼 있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이 캐나다 사람이 만든 거였거든요. 이게 근데 실제 뇌를 가지고 동물 실험을 통해 가지고 뇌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참으로 앞으로 가능성이 더 무궁무진한 거예요. 이렇게 캐나다에서 이제 그 인공지능이 지금 현재 인공지능 모델이 캐나다인에 의해 가지고 그 만들어졌기 때문에 캐나다 쪽에 보면은 좋은 자료가 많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라이어슨 대학에 있는, 그래서 한번 여기서 이 홈페이지에서 한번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여러분이 마우스로 이제 일이라고 한번 쓰면은 이제 일이라고 쓴 거를 일이라고 이렇게 여기 맞췄어요. 여기 지금 이 과정들을 좀 볼 수 있는데 input layer가 지금 일이잖아요. 처음 이거를 convolution layer 처음 여기 여기서 이제 여러 필터를 사용해 가지고 하고 또 두 번째 convolution layer 이 여기 지금 없어졌다가 생긴 곳 여기서 또 이렇게 필터링 하고 요 과정들을 지금 시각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down sampling layer에서 요건 이제 데이터들을 좀 이제 조정을 해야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드랍 아웃이라고도 해요. 뭐 그래서 이제 중간에 여러 가지 그 overfitting이라고 해가지고 데이터들이 아무튼 정확하게 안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쓰는 방법인데 그거를 또 이렇게 놓고 그리고 fully connected layer 쓰고 어쨌든 그래서 결과로 이렇게 나온다. 이거를 여기서 여러분이 한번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셨, 해보시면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좋을 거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또 마우스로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더 자세한 것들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그 필터를 원본 이미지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여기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kernel matrix 해가지고 나오는데 kernel이 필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진이 있으면은 큰 사진 전체보다 좀 작은 것을 가지고 필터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좌측 상단에서부터 왼쪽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지금 움직여 가면서 곱을 이제 해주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각 그 행렬의 요 셀들이 이제 곱해진 걸 더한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아웃풋으로 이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 필터를 이제 적용하는 간격을 요 몇 칸씩 움직이는지 요 값을 이제 stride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결과를 얻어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원본 이미지보다 작은 필터로 하게 되면은 이제 계속 필터가 연속적으로 적용하게 되면 점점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특징들이 점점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막기 위해 가지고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주변에다가 영값을 집어넣는 게 있거든요. 이것을 이제 패딩이라고 그래요. 패딩. 요렇게 그림처럼 주변에 영영영을 이제 집어넣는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그 stride라는 거, 그 다음에 패딩이라는 거, 그리고 이 필터 적용하는 걸 그러면은 뭐 어떻게 진짜로 구현하는가, 아주 단순한 코딩으로 구현을 해요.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소스는 엠니스트라고 해서 이제 손으로 쓴 숫자 인식하는 거, 그 TensorFlow에 내장되어 있는 그거 예제 가지고 한 건데, 그냥 아무거나 하나 찾아본 거예요. GitHub에 있는 건데, 이제 일본어로 된 거 보니까 일본 사람이 한 것 같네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필터 부분을 우리가 정의하는 거 보면 number filters 원 해가지고 서른두 개, 이거 저기 손으로 쓴 숫자 인식하는 그 교과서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 얘인데 이거 이 소스는 어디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MNIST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필터 부분 정의를 지금 말씀드렸던 거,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 그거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x는 tf.placeholder 해가지고 여기 None에 칠백팔십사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칠백팔십사는 왜 나오냐면 이십팔 행렬이 이십팔 이제 by 이십팔짜리 행렬이면 그거를 벡터로 이제 바꿔줄 때 두 개 곱하면은 칠백팔십사가 되거든요. 그렇게 했고 그다음에 none이라고 이제 한 거는 이거 데이터 수는 무제한이다 이거고 이런 식으로 쓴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reshape이라고 있죠. reshape. reshape 요거를 사용한 거는 이제 X 이미지가 지금 칠백팔십사 개에다가 무한대인 이제 이미지 데이터를 이거를 reshape로 이제 변경하는 거예요. 그거를 쓴 거고, 여기서 또 마이너스 일은 이제 그 행렬이 무한개다 이거고, 이런 식으로 쓴다 이거예요. 그리고 W underbar 이제 convol convolution은 그 네트워크 약자로 했죠. 씨오엠브이원에서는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소스를 썼는데 이제 난수 정의하고 그리고 역시 그 초기 값 지정하고 그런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이 이해하실 거는 이제 필터를 만들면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제 쓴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또 필터를 적용할 때 모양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 보면은 H underbar convolution 네트워크 약자죠. 일은 tf 점 nn 점 conv 투디 한 다음에 x underbar 이미지 w underbar conv 원, 그 다음에 stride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 이미지 한 칸씩 한 칸씩 움직이는 거 지정을 해주는 거 있고 padding은 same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 stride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 한 칸씩 한 칸씩 이제 움직이는 거를 이렇게 일일일일 이렇게 했고요. 패딩 조금 전에 그 영영영영 주변에다 이렇게 쫙 넣는 거 있잖아요. 이 패딩을 이제 same이다 이렇게 한 거는 이제 TensorFlow가 자동으로 그 입력 입력값하고 출력값하고 크기가 같도록 이제 패딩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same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부분 이제 보면은 단순하죠. 필터 만들고 필터 적용하는 거는 이렇게 하고 필터 적용할 때 stride 해주는 거 이렇게 넣어주고 또 패딩은 이런 식으로 same 뭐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해준다는 거, 요거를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 활성 함수로 또 넘어가서 계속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